모니카 씨가 박찬욱 감독, 뭐 수지 씨 등 다양한 분들의 이제 안무를 짰는데
네. 네.
I just wanna say I'll be there where you are. Even if I cry every night and day, it's not, not, not.
안무를 짤 때 꼭 생각하는 부분이 좀 있나요?
전 진짜 많이 생각하는 편이고 좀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
네. 네, 해요.
저희가 좀 약간 변태스럽대요, 애들이 가끔은.
어, 어떤 면에서 그러니까 그게?
<laughs> 그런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좀 그냥 눈에 보이고 단순하게 가면 되는 거를 저 혼자 수수께끼처럼 짜기도 하고요.
어. 아.
이거를 맞춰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.
아, 뭔지 알겠다.
그리고 나서 막 사람들이 막 좀 해석을 좀 해달라고 하면 안 해주고 싶어져요.
네. 어.
아, 아.
약간 청개구리네.
<laughs> 네.
근데 이렇게 깊이 있고 생각 많이 해서 짜는 안무를 만드는 모니카 씨가 즉흥적인 음악 나와도 그냥 거기에 몸 싣고 이러고 합니까?
네. 저는 즉흥을 너무 좋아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, 들리는 대로 추는 거죠, 뭐.
어, 예. 우리가 놓은 돛에 걸렸어요.
<laughs> 느껴지는 대로.
예. 자, 그러면은 우리 모니카 씨가 왔는데 그 안무 안 볼 수 없죠. 저도 몰라요.
네.
어떤 거를 틀어드릴지 모르는데.
나 지금 긴장됐어. 나 지금 약간.
자, 음악 주세요. 와우. 야, 눈빛 변한다. 눈빛 변해. 어. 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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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저런 표정 너무 좋아. 야, 파워풀하다. 와.
인성 같이 쳐, 인성아.
아, 아니.